십이월 이십칠일 금요일 시편 백십오 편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어찌하여 뭇 나라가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이까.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곧 너희와 너희의 자손을 더욱 번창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하늘은 여호와의 하늘이라도 땅은 사람에게 주셨도다. 죽은 자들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나니 적막한 데로 내려가는 자들은 아무도 찬양하지 못하리로다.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할렐루야. 자, 오늘 본문 백십오 편은 자, 어제 본문 백십사 편과 이어집니다. 자, 백십오 편은 우상의 무능함을 폭로하면서 우리가 의지해야 될 대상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강조하는데, 자, 어제 살펴봤던 백십사 편의 내용 기억나시나요? 자연을 비신격화했다라고 했잖아요. 그 내용과 연결이 됩니다. 어, 창세기도 자연을 비신격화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어제 살펴본 백십사 편도 자연을 비신격화하죠. 제가 질문 하나 해볼게요. 성경에서 창조에 관한 내용이 가장 많이 기술된 책이 어떤 책일까요? 우리는 당연히 창세기라고 생각하지만 아닙니다. 물론 창세기에도 창조에 관한 기사가 많이 나오지만 가장 많이 나온 책이 시편입니다. 자, 그런데 이 시편은 창세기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피조물에 대해서 언급을 하지만 그 피조물, 자연 만물을 우상화하지 않습니다. 피조물을 우상 숭배하고 숭배 대상으로 삼는 그 문화 속에서 그 피조물, 자연 만물을 비신격화하죠. 자, 어제 살펴봤던 내용 한번 복습해 볼까요? 창세기 일 장 십육 절에서는 해와 달을 해와 달이라고 하지 않고 뭐라고 했죠? 큰 광명체, 작은 광명체라고 표현하잖아요. 왜요?
일부러 그렇게 하는 겁니다. 해와 달을 우상숭배하는 그 문화 속에서 그것들 우상숭배 대상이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오늘 본문 백십오 편도 마찬가지인데요. 자, 일 절을 보겠습니다. 자, 시인은 일 절에서 영광받을 대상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강조합니다. 자, 그런데 인간은 늘 하나님이 아닌 어떤 자연이나 때로는 정치 권력, 심지어 사람을 하나님의 자리에 올리죠. 자, 그래서 어, 팀 켈러가 내가 만든 신이라는 책에서 이런 말을 해요. 인간의 마음은 우상 공장이다. 왜요? 하나님으로 대체하지 않으면 계속 대상만 바뀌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리에 다른 것들 가져오고 또 바꾸고 바꾸고 계속 우상을 만들어내는 공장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이라는 존재가 유한하기 때문에 뭔가를 믿기 마련입니다. 문제는 하나님을 믿지 않을 때 피조물을, 때로는 다른 것들을 신격화해서 하나님의 자리에 세운다라는 거죠. 어, 여러분 지케이 체스터턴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적어놨죠. 어, 씨에스 루이스가 가장 많이 영향받았던 사람인데요. 같은 말을 해요. 인간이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아무것도 믿지 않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이나 믿게 된다. 우상공장이다라는 말과 같은 맥락입니다. 어, 여러분 어떠신가요? 사실 우리의 어떤 빈 마음속에 우리는 자꾸 뭔가를 채우잖아요. 근데 그 뭔가가 하나님이 아닐 때 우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시인은 우상숭배를 철저하게 배격하면서 오직 하나님만 영광받을 대상이라고 자연 만물을 신격화하는 그 문화 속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은 어떠신지요? 자, 어제도 도전 질문을 던졌었는데, 어, 하나님 외에 사람이나 힘, 돈을 은근히 신격화하며 살고 있는 건 아닌가 한번 우리를 어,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자, 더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절에 보면 자, 주변의 나라들이 어려움에 처한 이스라엘을 조롱하면서 이야기하는데요. 뭐라고 말하죠? 야, 너네 하나님 어디 있어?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향한, 전쟁에서 패배한 이스라엘을 향한 조롱입니다. 어, 실제로 전쟁에서 졌을 때 이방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향해서 이 표현을 정말 잘 썼대요. 자, 그런데 삼 절에서 시인이 반박하죠. 뭐라고 반박을 하죠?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재앙을 겪고 전쟁에서 패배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열등하거나 우상이 우등하다라고 말할 수 없다. 하나님은 때로는 전쟁에서 패배하게 하시는 분이다. 패배하게 하심으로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사랑하셔서 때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시고요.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이루지 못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게 우리에게 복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방 나라는 어떻게 비난하죠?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지? 하나님 열등해. 아니에요. 하나님 그런 분이 아닙니다.
자, 이어서 자, 이 절, 어, 이 절에서 열방의 조롱을 들은 시인, 그 시인이 자, 사 절, 팔 절에 보겠습니다. 사 절에서 팔 절에 보면 열방에게 반박을 하며 우상의 허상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야, 너희가 그토록 신뢰하던 그 우상은 빛난 은과 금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사 절에 뭐라고 말하죠? 손으로 만든 것에 불과하지 않냐. 그리고 오 절에 보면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듣지 못한다. 야, 우상은 신적인 능력은커녕 인간과 같은 기능도 발휘하지 못한다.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냄새를 맡지 못하는구나. 야, 그런데 그런 우상 의지할래? 하지 마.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어서 팔 절에 보면 오늘 굉장히 중요한, 어, 중요하게 살펴볼 구절이 나오는데요. 이런 말을 하죠. 우상들을 만들고 의지하는 자는 그와 같으리로다. 무슨 뜻일까요? 우상을 섬기는 자는 그 우상과 닮기 시작한다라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폭력성을 가진 우상을 숭배하면 폭력적이 되고요. 풍요의 신을 숭배하면 풍요를 최고의 가치로 여깁니다. 그렇죠. 우리가 주변에서 그런 거 많이 보지 않나요? 반대로 참 하나님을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닮아갈 수밖에 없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역으로 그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뭐라고 말하죠? 우상을 섬기지 말고 참 하나님을 의지하고 섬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상을 숭배하면요, 그 열매가 삶 속에서 지향점으로 나타납니다. 돈을 숭배하면요, 돈의 최고의 가치라고 여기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멸시하죠. 왜요? 돈이 최고니까 열매로 그렇게 드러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참으로 섬기는 자는 삶 속에서 하나님 닮은 성품의 열매가 드러납니다. 그래서 시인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상을 섬기는 자가 우상을 닮듯 하나님을 섬기는 자는 하나님 닮음이 드러나야 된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우리 삶에서 우상의 모습이 드러난다면 어찌 보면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긴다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제가 너무 지나치게 표현하는 걸까요? 여러분, 바알을 숭배하면 바알과 같아지는 것을 이스라엘 역사가 내내 보여줬잖아요. 우리는 우리가 섬기는 것과 닮아갑니다. 자, 오늘 말씀을 자, 정리하고 또 적용해 볼게요. 어, 그레고리 빌이라는 그 성전신학이라는 책을 쓰신 분이 그런 말을 해요. 어, 어떤 문헌을 이용하는데 이런 문헌입니다. 문헌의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이 송아지를 만들었을 때 그들의 얼굴이 구스, 에디오페, 에디오피아거든요. 에디오피아 사람의 얼굴처럼 검어졌으나 회개하며 돌아왔을 때는 얼굴의 영광의 광채는 천사들의 광채같이 대단해졌다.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참으로 섬길 때 그 섬김이 우리의 얼굴 표정, 제스처, 어, 어투, 삶의 양식, 태도, 행동 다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상을 섬기면 그 우상과 닮은 모습이 삶의 전반적인 부분에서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팔 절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면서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팔 절을 암송하면 좋겠습니다. 팔 절 제가 다시 읽어볼게요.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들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우리는 우리가 섬기는 것과 닮아갑니다. 진정 하나님을 섬김으로 하나님 닮음이 우리 가운데 드러나기를 소망합니다. 어, 우리뿐만 아니라 저는 우리 시심교회 공동체가 참으로 하나님을 섬김으로 하나님 닮은 열매가 우리 공동체 안에, 어, 서로의 입술 안에, 행동 안에, 제스처 안에, 어, 표정 안에, 그리고 교회 분위기 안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어, 그런 교회가 되기를 늘 이렇게 기도하고 소망하고, 제가 제일 먼저 그런 사람이 되기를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거든요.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 제목이 이렇게 적었습니다. 하나님 닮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참으로 닮기를 소망하십니까? 이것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참으로 닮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행동, 제스처, 손짓, 표정, 말, 모든 것에서 하나님 닮음이 드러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